오늘 여행할 섬은요, 제가 5년 만에 가는 섬입니다. 하나의 섬인데 두 개의 섬처럼 느껴지는 섬이거든요. 어디냐? 통영의 비진도입니다. 함께 떠나보시죠. 5년이라는 시간이 흐르는 동안 비진도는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통영항에서 40분을 달려 섬에 도착했는데요. 푸른 물결을 따라가며 비진도의 자랑인 에메랄드빛 바다가 여전히 눈부시게 반짝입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한층 더 매력이 깊어지는 섬, 비진도로 떠나봅니다. 비진도가 한려해상 국립공원이에요. 근데 이 바다 백리길 중에서도 제3구간 비진도 산호길이 정말 view가 예쁘고 흠뻑 빠질 겁니다. 정말 진짜 예쁩니다. 천천히 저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야, 산행하기 딱 좋은 날씨야. 아, 좋다. 이제 가파른 데만 좀 올라가면 한 발 한 발 비진도의 세월을 오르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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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미인전망대 오신 거예요?
와, 예, 예, 예.
와!
와, 와, 이래 만났나.
야, 반갑습니다. 여기에, 여기에.
<laughs>
내려가 보시죠.
와.
정상에 오른 자만이 누릴 수 있는 눈호강. 이곳엔 산옥빛 바다뿐 아니라 우리나라에 이런 곳이 있었나 싶을 만큼 신기한 풍경이 있는데요.
멋지네요.
바로 한쪽은 몽돌, 다른 한쪽에서 모래 해변을 동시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와.
우와.
예쁘죠?
예, 예. 와.
와, 진짜 이쁘다.
이게 약간 모래시계 같잖아. 봐봐, 여기가 밑에가 모래가 쫙 빠지는 것 같잖아요.
아, 맞네.
그래서 하나의 섬인데 두 개의 섬처럼 느끼는 거예요.
특이하다.
아.
제가 고향이 부산인데 부산 사람들이 예전에 남해 하와이라 불렀어요, 여기.
어.
아내분은 어떠세요?
네, 여기요?
네.
네, 너무 좋아요.
이게 너무 좋다는 거는 본인이 미인인 거야. 여기가 미인 전망대잖아요. 와서 애게게 애게게 별론데 이런 사람들은 마음이 나빠.
아,
아니, 결혼하신 한 몇 년 되셨어요?
저희 32년이요.
와, 30년이 지나도 이렇게 오붓하게 두 분이서 여행을 다니는 비결.
그냥 마음이 잘 통하니까 이제 예, 서로 이제 배려하고.
그냥 어리로 다니는 거예요.
아, 나는 이게 아내분의 말이 현실 팍 와.
의리!
네, 어리, 어리, 어리.
말을 되게 예쁘게, 되게 예쁘게. 아, 그냥 편하게 다니.
네, 어리, 어리.
의리. 경상도 어리.
어리.
어리. 하나, 둘, 셋, 의리.
의리! <laughs>
변함없는 비진도의 풍경처럼 두 분의 의리도 오래오래 이어지길 바랍니다. 비진도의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와 잠시 숨을 고르는데요. 문득 지난 추억이 떠오르더라고요.
5년 전에 제가 비진도 갔을 때 어머님을 만났어요. 근데 그 어머님하고 이제 집으로 온다고 따라 나왔는데 손자, 손녀가 있는 거예요. 문을 살짝 빼꼼히 내다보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 친구들 생각나고, 야, 어머님은 아마 섬에 계실 거고 그 친구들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저 기억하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언니, 잘 지내셨어요?
예, 5년 만에 만났어요.
5년 만에.
언니!
예.
죄송해요, 언니 더 예뻐지셨어요.
잘하구만.
이 아이들이 혹시
도와.
그때 완전 꼬맹이 아니었어요?
예, 4살.
아, 저때 아기들이었는데.
너무 이쁘죠?
아이, 귀여워라. 얼마나 좋으실까요?
귀여워.
진짜 뭐 세상 다 가진 기분이시겠네.
이제는 어엿한 9살이랍니다.
많이 컸네요.
오랜만에 도란도란 이야기 보따리도 풀어봤는데요.
초2.
어머니 여기서 그럼 누구누구랑 살았어요, 어머니?
요 오니까 시조모,
에? 시조모,
조모, 아버지, 어머니, 시누,
시부모님, 신우.
아.
시동생, <laughs> 그리 다 살았어.
환장하겠네. 와, 어찌하면 좋노? 그 시집살이 호되게 했겠는데, 어머니?
좀 고생했지 뭐. 많이 울었지.
진짜?
예.
어디 가서 울었어요, 어머니?
백사장에
어쩔까? 백화점 가서 뭐 하면서 울었어, 어머니?
노래 부리고 뭐 그랬지.
진짜?
예.
무슨 노래?
울려고 내가.
<laughs> 야!
울려고 내가 왔나, 누굴 찾아 여기 왔나.
짜증.
<laughs> 낯설은 타향 땅에 내가 왜 왔나.
아, 슬프다. <laughs> 어머니의 속을 다 안다는 듯 묵묵히 들어준 바다. 그 위엔 또 어떤 이야기가 쌓일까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 배 비진도 배 맞아요?
예.
지금 어디 뭐 나가세요?
낚시하러 갑니다. 낚시하러.
와, 아니, 저도 같이 가도 되나요?
같이 가실랍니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비진도에 이런 배가 있습니까? 와, 선장님이시죠?
예, 예. 예, 예.
여행 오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 저는 여기서 지금 살러 왔습니다.
아, 여기 살고 있습니까?
예, 예, 예.
아, 고향은 비진도가 아니고.
아, 비진도가 원래 아닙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최석구입니다.
네, 공명재입니다.
아, 공명재 씨.
네.
아니요.
태국에서 시집 온 아내.
아!
태국 이름 미소예요. 미소.
사와디카. 아, 미소 씨는 그러면 언제 온 거예요, 한국에?
언제?
언제 한국 왔어요?
작년.
아, 저는 통역해 주는 줄 알고 <laughs> 태국말로 할 줄 알았는데 약간 이렇게 하네.
같은 한국말.
언제 한국 왔어요? 그러니까 아, 작년. 태국은 따뜻한데 여기 섬인데 춥잖아요. 괜찮았어요? 아, 낚시 잘해요, 아내분이?
아, 엄청 잘합니다.
에? 제가 용왕님의 아들이에요. 우리 물속에 용왕님이 있잖아요.
못 알아들어요.
그분의 아, 천천히.
용왕까지는 좀 아직, 예.
물속에 용왕님이 있어요. 용왕님 저희 파파 아버지예요. 어?
물속에.
우리 용왕님을 뵙기 전에 비진도의 숨겨진 풍경을 먼저 만났는데요. 이야, 늘 앞쪽만 보다가 뒤쪽은 못 봤어. 섬에 있다가 배를 타고 나오면 또 다른 절경이 있는 거예요. 아니, 제가 생각 낚시하러 나왔는데 지금 물고기 안 잡혀도 돼.
아유. 이야.
저 그냥 여기 앉아서 이게 여행이지 뭐. 예. 아니요, 그건 아니지. 잡아야죠. 켜켜이 쌓인 지층은 지나온 세월을 말해줍니다. 비진도의 풍경 속으로 빠져드는 사이 어느덧 낚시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비진도 와서 낚시할 줄은 몰랐네요, 진짜.
저기 동굴 보이죠?
동굴이에요, 이게?
여기가 딱 포인트입니다.
오, 아, 동굴에서 딱 일직선.
일직선. 저희 냉장고 자리.
낚싯대랑 동굴과 12시 방향, 그죠?
12시 방향.
냉장고예요?
예, 저희 냉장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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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렇죠,
오!
오,
섬돌이에게 먼저 왔죠.
이야.
자,
와, 전갱이.
전갱이.
야, <laughs> 전갱이가 왔어요. 이 전갱이는 사실 쉽게 먹을 수도 없어요. 이 전갱이 회가 진짜 맛있거든요.
음.
이 회는 아마 먹어본 사람이 많이 없을 거예요. 야, 색깔이. 이게 고등어하고 다른 게 있어요. 고등어과인데 전갱이는 여기 지느러미에 이게 있어. 등 쪽 있죠, 여기. 꼬리 쪽에 이게 가시가 있어요. 이렇게.
아.
고등어는 없는데. 어, 왔다. 어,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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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아니, 미소님. 야, 크다.
우와.
제 거보다 훨씬 컸어요.
야,
우와.
우와.
확실해. 미소님.
대박, 대박, 대박. 와, 빅 사이즈.
대박인데? 아니, 잠깐만.
엄청 커.
몇 개와 사세요.
많이 왔어요.
왔다.
그런 찰나에 섬돌이에게도 또 왔죠.
잘 잡히네.
미소님, 섬돌에게 왔어요. 오늘도 용왕님의 선물 덕분에 기분 좋게 돌아갑니다.
아, 성공했습니다, 오늘.
맛있게 오늘 먹을 수 있습니까?
예.
네.
예.
근데 맛있게 드시기 전에 저희 가게 가서 에피타이저로 잠깐 좀 맛 좀 보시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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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뭔가 있습니다.
야, 아니, 섬에 와서 에피타이저 얘기 들으니까, 야, 맛있는 요리를 먹기 전에 먹는 음식.
좀 안 어울리긴 한데, 그래도.
그죠?
예.
간단하게.
아, 네.
에피타이저 나왔습니다.
우와! 이거예요.
네.
이거 쏨땀 아니에요, 쏨땀? 비진도의 색다른 밥상이 펼쳐졌는데요.
아니, 이것은
아삭아삭한 식감에 상큼한 맛이 일품인 태국 전통 샐러드 쏨땀과 미소님표 푸파퐁 커리까지 식전 요리부터 이 보강 제대로 합니다.
아, 맛있죠. 예? 아, 푸파퐁 커리.
태국 요리.
아니, 섬에서 이렇게 귀한 태국 음식을 맛보다니 너무너무 영광이에요.
푸파퐁 커리요. 푸파퐁 커리.
이야.
아, 저거 매콤한 게 맛있는데.
아, 그럼요. 달콤하면서, 달콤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아유,
볶음밥.
고군갑.
감사합니다. 와, อร่อย อร่อย. 태국어로 อร่อย 맞죠? อร่อยมากมาก. 정말 맛있다.
어, 이야.
정말 맛있다. 눈만 감고 있으면은 제가 태국에 멋진 그 푸켓 파타야 꼬사무이 바다에 딱 있는 것 같은데. 와, 최고다.
진짜.
뿌빠뽕 커리, 그죠? 왜 또 태국 음식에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죠?
아,
와, 이 뿌빠뽕 커리의 맛은요. 오, 미소가 저절로 나오는 맛이에요. 와, 기가 막히다.
오늘 음악도 뭔가. <laughs>
너무너무 멋진 풍광 앞에서 이런 걸 딱 먹으니까 너무 행복해요.
잘 어울리지 않나요?
미소님이 해준 거 먹으니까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정말 정말 맛있어요. อร่อยมากมาก. 와.
미소님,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전갱이를 먹으러 가볼까요? 오늘의 주인공, 가을 별미 전갱이입니다. 갓 잡은 후 바로 회를 떠서 그 신선함이 남달랐는데요.
와.
남은 전갱이들은 노릇노릇 구워줍니다.
튀기듯이 구우시네요.
전갱이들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오메가3 지방산까지 가득한 영양 만점 생선이라죠. 신선한 회에 윤기가 쫙 구이까지 더해진 영양 만점. 비진도 가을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우리가 아까 잡았던 전갱이.
이건 진짜 오늘 운이 좋았습니다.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섬돌이가 어복이 있으니까. 이게
아니, 오늘 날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날이 안 좋아도 제가 가니까 전갱이 다 나오잖아.
예.
전갱이 회는 진짜 이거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있는 회가 아니에요, 이거는.
아유,
야, 이 회는 잘못 썰으면 맛이 없거든요.
말이 필요가 없죠, 이거는.
결 따라 썰어야 되는데 회도 잘 뜨시네. 전갱이 이건 진짜 안 싱싱하면 못 먹어요, 이게.
녹죠, 입에서. 쫙 그냥 살살.
하면서 단맛이 싹 돌면서 이 바다의 향이 그냥 입안에 쫙.
아.
<laughs> 예, 엄청 맛있죠.
야, 와, 너무 맛있네요. 아, 전갱이를 먹었으니까 전갱이 또 이거 한 구이 한번 먹어봐야지.
아, 구이는 구이였습니다.
야, 야, 전갈비인데 이거 전갈비.
노릇노릇 전갱이구이 이거 먹어봐야죠.
에?
기름이 확, 어우.
전갱갈비, 전갱갈비. 구이는 뭐니 뭐니 해도 가을 뭐 저는 통째로 먹죠.
맞습니다.
경상도는 요렇게 먹어야 돼요. 전갱이는 딱 잡고
어?
통째로.
오요? 가시 많지 않나?
이렇게 먹어야 전갱이를 제대로 먹는 거죠.
이 참돔이랑 안 바꾼다는 게 전갱이에요, 원래.
살아있는 이 생선을 구우면 맛있는 거지.
예, 맞아요.
냉동이 안 된 거니까.
맞습니다.
와, 무엇보다도 제 손으로 잡았잖아요. <laughs> 아까 그랬잖아요. 섬에 와서 살았다고 그랬잖아요.
네.
아니 근데 어떻게 이런 걸 할 생각을 하셨어요?
아, 이것도 지금 계기가 좀 많았죠. 섬이 좋아서 무작정 들어왔다가 텐트 생활 제가 한 7개월 하다가, 예, 여긴 잘 데가 없어요.
왜? 무작정. 텐트.
다들 민박하시다 보니까 동네 분들이 너무 챙겨주셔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여기서 정착을 해라.
아니 얼마나 섬이 좋았으면 와서 텐트 생활을 7개월을 한 겁니까?
예, 그래가지고. 예, 7개월. 고급 빌라보다
어.
왜?
텐트 속이 너무 편하고 아침에 텐트 문을 탁 열면 동이 탁 뜨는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니 계속 텐트 생활 하시지 뭐하러 또 이렇게 걸고
아, 모기 때문에.
아, 모기는 못 참죠.
<laughs> 7개월 동안 텐트 생활하면서 정말 서러웠던 그 사연이 다 음식에 다 들어가 있는 거지. 대박나길 제가 이 섬돌이가 응원하고 기대하고 파이팅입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야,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 깊숙이 자리 잡는 섬. 이곳은 경남 통영 비진도입니다.